오늘도 여기 보니까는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무엇을 차리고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요, 이제는 악한 영의 세, 이제 세력이 온 천하에 지금 가득 찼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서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겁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염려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면서 사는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두려울 것이 없다는 거죠. 염려할 것이 없다는 거죠. 기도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간구하지도 않으면서 맨날 그것만 염려하고 있다고 한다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서운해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무엇보다도 기도의 시간을 다시 되찾고 회복시킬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데요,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이 그렇더라고요. 예. 아무리 제가 목사라 해도 마찬가지고요. 사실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들여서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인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많지 않다고요. 예. 하루 종일 어떤 사람은 바쁘게 일하면서 언제 기도할 시간을 찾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언제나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새벽 예배의 시간을 정하고 내가 새벽에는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다라고 생각하면 새벽 예배를 드리는 것도 대단히 중요하다, 그런 얘기죠. 만약에 그렇지 못한 사람이라고 한다고 할지라도 집에서 시간을 정해놓고 내가 이 시간만큼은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마음의 자세와 작정이 되지 아니하면 솔직히 말해서 기도 안 합니다. 기도 안 하니까 자꾸 세상에서 어떤 조그만 문제가 와도요, 그거 갖고 굉장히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흔들리고 다투고 싸우는 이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것을 보게 돼요. 별것도 아닌 것 같고 근심하고, 별것도 아닌 것 같고 걱정하고, 별것도 아닌 것 같고 문제를 일으키는 이러한 일들이 수도 없이 일어나더라고요. 얘기죠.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도 어떻습니까? 이 세상에 오셨어요. 육신을 가지고 오셨어요. 육신은 한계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던 사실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때로는 철야하면서 기도하시고요. 새벽에 일찍부터 일어나셔서 기도하시고요. 어떠한 일이 있으면 그 일을 놓고 기도하시고요. 일이 끝나면 일이 끝나는 걸 놓고 기도하시고요. 주님에게서는요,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이 떠나본 적이 없는 그러한 아주 기도가 그냥 체질화된 삶을 살아가셨던 이러한 사실을 보게 돼요. 주님께서도 그렇게 사셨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냥 살아가는 대로 그렇게 살아갈 수는 없다는 얘기죠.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 무엇보다도 정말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감동드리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고 한다면은 먼저 믿음의 뿌리를 찾자. 그래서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기뻐함은 물론이요, 늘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그 시간을 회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